야, 이거 완전 감쪽 같네. 도펠 변신 같아. 지금 버스 타면 되나?
나 징 줘봐. 징 찍어줄게. 어, 나이스. 다크리퍼 왔어. 야, 애들 징 뺐다.
왔다.
딜 풀었다 애들. 제니스킹 빠져있어. 제니스킹 빠져있어. 제니스킹.
어, 존나 빠진다.
12시 빠져있어. 12시 빠져있어. 12시.
잡혔어. 초딩이 잡혔어.
왔어.
나 하피캔, 오케이. 하피캔 여기 있어. 뭐야, 또 딜 안 넣는다? 지금 이거 다 잡았어. 이거 지금 그거 떴거든?
나 잡혔어.
12시 빼는 중 애들.
일 뺐어, 지금.
나 배려했고.
이거 도펠 변신하니까 애들이 안 건드네. 왜 안 치지? 이 딜러 나 타, 나 타, 나 타, 나 타, 빨리 다 타. 한번 다 타. 차사 붙어.
붙었어. 아, 붙을게. 오케이.
아, 나 또 때린다.
하필 딜러 그냥.
하피킨 징여놨어.
폭딜 중이야 지금 애들. 아, 커스다 제발.
아, 죽었다.
나 턴 들어온다.
다시 간다잉.
나 죽었어.
맞네. 이거 귀멸이랑 파멸은 나 같은 팀인 줄 알고 안 치네 아예. 다크리퍼.
야, 나 바로 하피 자리, 내 자리.
나 이거 막 붙어있어 다크리퍼 이거.
팔 거면 빨리 가. 나 죽어.
근데 애들 딜을 안 넣고 있는 것 같아.
딜을 안 넣고 있어.
어이구, 제니스킹 뻗었네.
일단 나 잠깐 누워있을게.
쉬고 있어. 내가 보고 있으니까. 야, 하피킨 아파 이거. 딜런다 이제 애들 이제.
아, 나 튕겼다, 씨.
이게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아, 누가 치는 거야? 나 도펠 변신인데. 얘네 일부러 관략권 조절하면서 보스 안 잡고 있네. D 플러스 또.
아, 이거 계속 풀렸다 넣었다 하네. 녹일 수 있는데 저거 안 녹이네.
이제 딜 넣고 있는 것 같다 애들. 나를 화나게 하지 마. 다 잡았는데 이거 거의. 붙어야 되는데 못 붙고 있어 지금. 몸이 많아.
가자.
어, 야, 나 붙었다. 붙었다.
오케이.
하피킨 딜 중. 튀어넣어버린다. 이거 빨리 잡게.
오케이.
나 베르베르.
딜을 안 넣어 이 새끼들이. 하피킨 어디 가서 리셋인가?
어, 안 나.
하피킨 안 보여.
안 보이네.
리셋이면 살짝 아래쪽일 거야.
아, 다시 가봐야겠다.
이거 봐라. 나 안 치지? <laughs> 내가 설치할게. 이거 완전 옵저버인데? 아무도 안 건드려. 도펠 변신이라.
폭된 우측에 떴었거든?
찾아보자. 여기 내 자리, 폭젠! 여기 폭젠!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보인다. 얘네 또 보스 위로 빼고 있다. 옆에 내가 호위 중이야. 지키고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나 배려해서 다시 갈게.
소환했다 하피. 이거 좀만 치면 죽거든 이거? 야, 밑에 진짜 다크리퍼다. 이거 어떡하지?
얼씨구.
다행히 눈치 못 챈 것 같아. 딜런다 애들. 하피킨 이제.
오케이.
어, 봤어. 너 타고 간다.
나 타야 돼. 나 지금 타. 빨리 먹어. 빨리 타.
어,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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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빨리 먹어.
하나 먹었어.
오케이.
베르.
아, 나 커스 걸려가지고 못 먹고 있었어. 아.
야,
야, 괜찮아. 부추 하나 먹었어. 저 인파를 뚫고.
바로 막토글이구나. 어쩔 수 없다.
뭐라도 먹은 게 중요한 거야.
아씨.
야, 애들이 존나 웃기다.
아이씨, 다크리퍼 7서버 도펠은 어디 편이야, 솔직히는. 헷갈리게.
<laughs>
지금 귀면 애들은 우리 나 안 쳐. 귀면 애들은 아군인 줄 알고.
야, 오케이.
야, 그래도 템 별로 안 나왔는데 하나 챙겼다, 야.
우리
나는 이제 삭제. 다음 타임을 위해서.
나도 일단은 드레이크 킹이 뜨면은 그 위치 좀 파악해야겠다.
그래, 이번엔 그냥 대놓고 들어간다. 메인 캐릭처럼.
어, 대놓고 들어가자. 야, 떴다.
요즘 여기 다 지키고 있더라고. 봐봐. 자연스럽게 메인 캐릭이야 나는.
어, 안 친해. <laughs>
여기 파멸팀 도펠 캐릭이 맨날 이변신 하고 있더라고. 그러니까 자기 팀인 줄 아는 거지 애들이. 어? 봐봐.
아, 연기 좋다.
완전 다 허수아비들이야. 이거 봐. 그냥 멀뚱멀뚱 가만히 있잖아. 어? 또 인형이 데몬 각성이라 언뜻 보면 도펠 같아.
<laughs> 일단 여긴 안 보이거든?
발견. 내 위치 1P.
어, 거긴데 너 위에 있다, 드레이크.
봤어. 왼쪽에 있어. 저 위에다.
여기 없어.
12시인가? 12시다. 12시.
어,
12시 맞나?
맞는 거 같아.
아, 내가 볼게 한번. 맞다, 맞다. 복텔 있는지 체크해봐. 아이디.
오케이.
야, 뭐 복텔 떨어졌는데? 영웅 레드 뭐야? 저 먹자로 하네 저거. 저 라인인데? 저 낑겨있잖아 저거. 봐, 저 들키지. 아이고, 먹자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어? 너무 빨라. 하겠다. 어이구. 저 봐, 투망 없으면 복수 오지도 말라잖아. 요즘은 먹자 하려면 투망도 있어야 돼. 그냥 대놓고 보고 있을게.
오케이.
투망이 있으면 뭐해. 자꾸 이거 투망을 벗겨 몬스터가. 어휴, 승질나.
여기 언덕에 이거 다크리퍼 우리 쪽 맞아요?
뭔가 이상한 걸 느꼈나?
서버가 다른데?
일단 카텍 쓰면서 좀 연기를 하고 있긴 한데 불안불안하다.
음. 아, 연기 대상감이야, 지금.
뭐야 이거? 우리 캐 아니야!
컷! 들어가. 아, 스턴 걸렸나 보다.
베르! 지팡이 먹었다잉?
제발 먹었어. 나이스!
나이스!
<laughs>
<laughs> 잘 먹었지?
아이씨.
<laughs> 이게 얘네가 빨태면 바로 토구를 하더라고. 그래가지고 나는 이제 그거 뭐야. 무기가 어딨나 유심히 보고서 거기로 달려갔지.
아, 역시 비싼 거 잘 맡아. 어?
<laughs> 다크리퍼 이제 걸린 거 아니냐?
이제 모르면 바보지. 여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여기 영웅팀 여기 숨어있는 거 봐. 아!
얼씨구.
내 이럴 줄 알았다니까네.
쫄기 한번 해볼까?
<laughs>
도망간다, 도망간다, 이 새끼, 도망간다, 이 새끼들.
때린다?
<laughs> 아,
<laughs>
야, 근데 쟤네 안 도망가고 나 치는데 바로?
존나 웃긴다.
야, 진짜 찐리퍼다, 찐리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찐리퍼.
찐리퍼 가는데 때리는 거 아니야?
금인호 떴어.
오케이, 떴다.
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케이.
일단 일부 후퇴 저쪽으로 던져야 돼.
야, 애들, 씨, 이것 봐. 야, 걸렸다, 씨. 잠깐만, 생각 좀 해보자.
얘 동시에 다 이동한다 지금 어딘가?
오케이. 어.
여기 잡으면 아주 좋아. 여기서 잡으면 아주 좋아. 금방 돌아갈 수 있거든.
오케이.
아, 뺀다 밑으로. 아씨. 어? 질런다, 질런다.
오케이! 오케이!
아니다. 너무 내려갔다 씨. 딜 넣고 있긴 해 지금.
괜찮아. 그냥 달려가면 되지 뭐. 그리고 네가 또 나 타고 오면 되니까. 준비할게.
빡딜 넣고 있는데 애들. 나 친다, 나 친다, 나 친다. 나 치면 안 돼. 몬스터. 나 보지 마.
일단은 올라갔다 다시 내려와. 저거 잡아야 될 것 같은데.
그래?
자, 온다, 애들.
그냥 두고 들어가 볼게 씨.
아,
씨, 치지 마, 새끼들아.
나왔어?
오케이.
아, 컷했다. 나 타봐, 나 타, 나 타, 나 타, 나 타.
나 죽었어, 죽었어. 아, 대시만 조금 더 빠르게 썼으면 깊숙이 들어간 건데 아쉽네.
야, 근데 방금 그 상황이 진짜 너무 아쉬웠다.
그래도 지팡이 하나 먹은 걸로 만족해야지 뭐.
나 바로 옆에 있어, 지금.
컷! 빨강 나왔어. 치어카드.
아, 씨, 잡혔다, 씨.
빨리 들어가. 빨리 빨리 데니스킨 먹어.
아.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베르!
그렇지! 베르!
야, 좋았다잉. 야, 좋습니다.
나이스! 마법 인형 카드 상자 잘했어.
<laughs> 잘 먹었다. 애들이 지금 나한테 시선이 끌려 있었잖아. 택 잡혀가지고. <laughs>